우리가 너무 자주 그냥 습관처럼 반복하는 말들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 정작 그 안에 담긴 진짜 중요한 의미는 놓치기 쉬운데요. 매일같이 외우는 주기도문의 마지막 구절이 딱 그런 경우일지도 모릅니다.
자, 한번 솔직하게 생각해 보죠. 여러분은 보통 뭘 위해 기도하세요?
아마 승진하게 해달라거나 사업이 잘 되게 해달라거나 아니면 우리 가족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해달라는 기도, 이런 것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전부 다 나의 필요, 내 소망에 초점이 맞춰져 있죠.
그런데 주기도문은 바로 이 구절로 끝이 납니다. 이게 그냥 기도 끝 하고 외치는 신호가 아니에요. 사실 이 한 문장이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모든 기도의 방향을 완전히 틀어버리는 엄청난 반전의 열쇠거든요.
자, 그럼 하나씩 한번 파헤쳐 볼까요? 첫 번째 키워드는 나라입니다. 이 나라는 대체 누구의 것일까요?
이거 보세요. 정말 흥미롭죠? 우리 인간의 본능은 어때요? 어떻게든 내 땅, 내 커리어, 내 인생, 나만의 영역을 조금이라도 더 확보하려고 하잖아요. 그런데 기도는 정반대를 이야기합니다. 아니, 그 모든 건 애초에 네 것이 아니야. 전부 하나님의 영역 안에 있는 거야. 라고 선언하는 거죠.
그래서 원자료에서는 아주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자신의 영역에 대한 욕심이 하나님의 소유권을 앞서는 순간 그건 이미 기도의 본질을 완전히 놓치고 있는 상태라는 거죠.
좋아요. 그럼 다음 기둥으로 넘어가 보죠. 바로 권세입니다. 이 권세라는 개념이 소유권이라는 아이디어 위에 어떻게 더해지는지 한번 볼게요.
우리는 살면서 계속 힘을 원하죠. 영향력, 돈, 능력, 뭐든 더 많이 가지려고 애를 씁니다. 권세는 내가 노력해서 얻어내야 하는 거라고 생각하니까요. 근데 이 기도는 뭐라고 가르치나요? 아니, 네가 가진 힘은 전부 하나님한테서 잠시 빌려온 거야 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 위임받은 거죠.
이걸 아주 극적으로 보여주는 옛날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 바로 느부갓네살 왕 이야기인데요. 이 왕이 엄청난 바빌론 제국을 건설하고는 이렇게 외쳤죠. 이거 봐, 전부 다 내 능력으로 만든 거야. 완전한 자만에 빠진 겁니다. 그러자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이 그를 낮추셔서 칠 년 동안이나 들짐승처럼 살게 만드셨어요. 모든 걸 다 잃고 나서야 왕은 비로소 하늘을 보며 깨달은 거죠. 아, 진짜 힘, 진짜 주권은 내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만 있구나 하고요.
자, 이제 마지막 개념입니다. 영광. 이건 결국 이 모든 공로를 누가 가져가야 하는가에 대한 질문이에요. 우리 마음 깊은 곳에는 이런 욕구가 있잖아요. 내 이름 좀 내고 싶다. 사람들이 날 기억해줬으면 좋겠다. 뭔가 유산을 남기고 싶은 마음? 근데 기도는 정반대를 가리킵니다. 너를 드러내지 말고 네가 아닌 진짜 근원을 가리켜라.
즉 영광을 반사하는 존재가 되라는 거죠.
여기 정말 멋진 비유가 나와요. 우리는 달이고 하나님은 태양이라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달이 스스로 빛을 내나요? 아니죠. 그저 태양빛을 반사할 뿐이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진 빛나는 모든 것들은 사실 우리 것이 아니라 진짜 빛의 근원이신 그분을 반사하고 있을 뿐이라는 거죠.
자, 그럼 이 모든 게 결국 우리한테 뭘 말해주고 싶은 걸까요? 한마디로 우리 영혼의 중심을 다시 잡으라는 이야기입니다.
팽이가 도는 걸 한번 상상해 보세요. 무게중심이 딱 맞으면 어때요? 아주 안정적으로 부드럽게 쌩쌩 잘 돌죠.
그런데 만약 이 팽이의 무게중심이 자기 자신, 즉 나에게로 쏠리면 어떻게 될까요? 나의 나라, 나의 권세, 나의 영광, 이런 욕심들이 바로 그 무게중심을 흐트러뜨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팽이는 비틀거리기 시작하죠. 불안하게 흔들리다가 결국엔 힘없이 쓰러지고 말 겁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 기도의 마지막 구절이 중요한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기도는 바로 이렇게 흐트러진 우리 영혼의 무게중심을 다시 나에게서 하나님의 주권으로 되돌려 놓는 행위인 거죠. 말 그대로 재조정하는 겁니다.
자, 오늘 이 이야기를 전부 듣고 나니 어떠세요? 이제 기도는 더 이상 내가 원하는 걸 받아내는 주문이 아니라 나의 중심을 바로잡는 시간이 되는 거죠. 여러분의 기도에서 딱 한 가지만이라도 바꿔본다면 그건 무엇이 될까요?